아, 이거 일단은 이게 금쪽이 타워인데 오, 생각보다 어려워.
어.
오, 오.
오빠 뭐야? 오빠 왜 나 밀어? 이거 금쪽, 이거 금쪽이네 이거.
아이고, 진짜. 이거 떨어진 애가 금쪽이지 무슨 올라가는 애가 금쪽이냐?
야, 금쪽이 빨리 올라와!
칠십만까지
칠십만까지 가가백이나 가.
백현!
아름다워.
자, 아름아!
아?
오늘 할 타워는 바로 금쪽이는 못 깨는 타워!
오빠 너 못 깰, 못 깨잖아 그럼.
뭔 소리야? 나는 금쪽이었던 적이 한 번도 없어.
아 진짜?
어, 우리 비엔나들 중에서 금쪽이는 이거 못 깨.
아 우리 비엔나들은 다 깰 수 있어.
아, 그래. 아주 그냥 요즘에 오은영 박사님이랑 찍는 거 있었잖아.
아 그치 그치.
아유, 금쪽이들 보면은 솔직히 좀 열받아.
자 오빠 금쪽이가 아니라면 고고고고고.
가가가 가운데 지금.
오!
이렇게 넓은 거는 가운데일 수밖에 없어.
우리 백현이는요 금쪽이가 맞습니다.
뭔 소리야!
<laughs>
솔직히 금쪽이는 너지.
왜 내가 금쪽이야?
야, 너 때문에 엄마가 학교로 얼마나 불려가는 줄 알아?
<laughs> 아, 뭔 소리야? 진짜 줄 알아 우리 비엔나들.
진짜잖아, 진짜!
진짜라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비엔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나는 조용하게 그냥 학교만 다녔어. 음,
이 금쪽이로 보아 거짓말을 잘 치는 금쪽이로군요.
음, 몽둥이로 한 열 대 정도 맞으면 싹 고쳐지겠어요. 예.
<laughs> 오빠 나 누구 흉내내는지 알아?
너?
어.
너 그 우리 엄마, 엄마 아니야?
<laughs> 아니야. 오은영, 오은영 박사님 그, 어, 어, 흉내내는 거 아니야.
그래, 요즘에는 학교에서 안 때리잖아.
아 맞아.
어, 살짝 어, 맞는 것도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맞으면 안 돼.
자, 이거 일단은 이게 금쪽이 타워인데 오, 생각보다 어려워.
어.
오, 오.
오빠 뭐야? 오빠 왜 나 밀어? 이거 금쪽, 이거 금쪽이네 이거.
아이고, 진짜. 이거 떨어진 애가 금쪽이지 무슨 올라가는 애가 금쪽이냐?
야, 금쪽이 빨리 올라와!
<laughs> 알겠어.
아, 진짜.
저 오.
이거 저럴 때마다 내가 몽둥이를 부른다고. 아름이 좀 맞아야 돼.
<laughs> 안 돼. 안 돼. 기다려 오빠 금방 갈게.
빨리 뛰어오세요.
어.
나 먼저 가자. 아, 빨리 먼저. 아, 빨리 먼저.
아, 저, <laughs> 어, 저 누가 봐도 금쪽인데 저거.
금쪽. 아, 뭔 무슨 소리야? 이렇게 금쪽이?
오빠 금쪽이 본 적 있어 근데? 어, 그, 오, 그럼 이거 알아?
어.
백현아, 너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어?
그거 그냥 호빈이잖아.
아, 아니야, 이거 그 코끼리야, 코끼리.
아유, 금쪽이 맨날 우리 집에 같이 살았는데 왜 못 봐?
아, <laughs> 어?
아금쪽 아니야, 아금쪽.
아, 뭐 아금쪽이라니.
야, 오, 여기, 여기 금쪽이는 이 유연한 사고를 못해서 그런가 이 미끌미끌거리네.
어.
이거 뇌 속 아니야, 뇌?
아, 그렇네. 딱 색깔도 핑크색이네.
그니까 어, 이 바다 바로 그냥 떨어져 버리네.
아이고, 진짜.
와, 오빠 거기 진짜 어려워. 오빠 한번 해봐. 오빠 떨어진다.
아, 진짜 이걸 왜 떨어져? 아, 진짜 아래도 금쪽이라서 못 깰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아은영 도착.
아, 아금쪽이 왔냐?
자, 자, 아은영이 자신 있게 추천합니다.
아쪽이, 아쪽이.
뭘 추천해야 한다는 거야?
<laughs>
점프나 잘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와, 이거 진짜 금쪽이네 이거.
여기는 금쪽이의 뇌를 지금 표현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맞네. 약간 조금 당황스러워.
어. 어, 근데 이런 게 약간 좀 어렵다.
그러니까 어, 오빠 이거 혼자 가야 돼. 나 먼저 갈 테니까 오지 마. 아, 내가 오지 마.
아, 내가 먼저 가야지. 내가 오빠인데.
내가 오지 마. 오지 마. 내가 오지 말라고 했잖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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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이거 진짜 금쪽이네 이거.
아, 이거 말을 안 들어가지고 진짜.
아, 오빠는 오은영 박사님한테 보낸 게 아니라 강형욱한테 보내야 돼.
마, 강영아!
<laughs> 네.
말이 심하다 이거. 자, 이런 이쪽으로 오세요. 야, 이제 뇌 속을 지나서 이제 약간 어, 약간 고쳐지고 있나?
어. 어, 약간 초록색으로 변했어.
어, 초록색 약간 삐뚤어진 거야 이거. 약간 어, 독 독속성을 이제 가진 재민이가 된 거지.
그래. <laughs> 이거, 이거 이제 그럼 이제 코끼리가 물어본다고.
어, 어, 맞아 맞아. 코끼리가 물어봐?
어어어어.
코끼리가 뭘 물어봐?
백현아, 너는 지금 기분이 어때?
어!
너는 지금 기분이 어때?
어! 어!
<laughs>
떨어진 줄 알았다. 어! 뭐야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어, 뭐지?
어, 어, 뭐야 오빠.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어, 어, 어.
어, 어, 여기 반대로 점프하는 거였네.
반대로 점프한다고?
어.
뭔 소리야 그게?
뭔 소리인지 모르면 떨어져야지 이거. 아주 그 녀석.
오빠 같이 가. 이거 어떻게 밟으라고? 얍. 아, 이렇게? 아, 당연하지.
어, 자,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닌자처럼 올라오세요.
아,
오! 역시 금쪽이들은 게임을 좀 잘하는 특성이 있어.
어. 아, 맞아, 맞아. 왜?
벌써 네 칸이다.
왜, 왜 게임을 왜 잘해?
엄마 속 안 써.
엄마 속 썩이려면 게임이라도 잘해야지.
어, 오빠!
어, 어, 오, 잠깐만.
이야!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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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하지? 야, 이거 어떡하지?
오빠, 오빠, 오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진짜, 아이고, 진짜, 아이고, 안쪽이 진짜.
<laughs> 그렇게 화를 많이 내면 안, 내, 안 됩니다.
아유, 저런 거 좀 맞아야 돼.
<laughs> 폭력은 어느 순간에서도 좋지 않아요. 오빠, 여기 어떻게 했어?
왜? 거기 그냥 점프하면 돼. 끝, 끄트머리 점프해.
<laughs> 알겠어. 야, 오빠. <laughs> 야! 아름이 한다!
어! 아, 안쪽이 성공!
<laughs> 따따라다!
아직 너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여기 위를 다 올라가야 오은영 박사님이 있는 거야.
어. 어. 아, 그런 거야?
어.
오케이, 알겠어.
자, 안쪽이 내려갑니다. 어, 여기 조심.
자, 오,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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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또 어려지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어허, 큰일 났네. 아, 여기도 뭔가, 오호, 역시. 와, 차차.
와, 우와, 오빠, 와, 오빠 진짜 잘한다, 이제.
와, 차차. 와, 차차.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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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 아, 뭐야, 여기는 쉽네.
자, 다 앞으로 가는 거다. 뭘 쉬워. 이것도 엄청나게 어려운 거야.
아유, 저 금쪽이어가지고 저거 사고방식이 삐뚤어졌어, 삐뚤어졌어, 저거.
뭐야? 말 다 했어?
오빠, 가, 빨리.
어, 여기 어디요?
금쪽이, 금쪽이가 아니면 왼쪽으로 갔겠지만 여기 금쪽이 타워니까 뭐, 오른쪽이야!
그러네. 여긴 금쪽이 타워니까 오른쪽이야.
어.
야, 역시 금쪽이도 왼쪽이었어. 인생은 왼쪽. 랄라랄라라.
어.
어, 뭐야? 그쪽이면 오른쪽이어야지.
자, 우리 비엔나들 인생은 왼쪽입니다. 금쪽아!
예.
오른쪽!
에, 아니에요. 왼쪽. 이게 어디서?
오! 어, 오빠 여기 근데 약간 극한의 점프임 여기.
자, 그가 점프!
오, 극한의 점프!
금쪽이 점프!
오, 오빠 저기 옆으로 가봐. 빨리 빨리.
어디?
저 세 길, 세 길.
어? 저 새끼리 있잖아, 진짜.
어, 가봐 가봐 가봐.
저런 거 못 잡는데 금쪽이는 저런 거 못 참아. 야, 금쪽이는 저런 거 못 참아. 야, 금쪽이 점프!
금쪽이는 와!
오!
오, 나도 나도 나도.
역시 금쪽이가 이게 창의적이 좀 있다니까.
오! 그래, 금쪽이라고 다 안 좋은 게 아니야.
그래, 이쪽으로 와. 자, 오 단계다.
오케이.
자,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페어리 점프.
아, 이거 아름이 좀 있으면 못하겠네.
페어리 점프.
큰일 났다.
<laughs> 아니야, 나 무시하지 마, 오빠. 나 완전 잘하는데 진짜.
아, 자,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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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오!
오.
와, 떨어질 뻔했다, 진짜.
뭐야, 오빠 딸?
와, 큰일 났...
왜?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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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해!
어? 뭐야? 감히 나한테, 나한테!
진짜 우리 비엔나들 친구들 중에 막 금쪽이가 있을 수도 있다고.
응. 아, 맞아. 금쪽이의 특징이란?
엄마한테 이 싸가지 없는 남이가 대, 대들고 있어 이거.
아, 아, 아니야. 그 애정 표현일 수도 있잖아.
그게 무슨 애정 표현이야 이게. 어? 어머니한테는 잘해야 돼요 여러분들.
맞아요. 우리 비엔나도 엄, 어, 엄마한테 사랑한다고 말하세요.
야, 이거 빨리 이거 나와.
아, 알겠어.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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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어, 어, 어. 오케이. 자, 좋았어.
자, 좋았어. 이렇게 해서 좋았어.
어.
금쪽 애들 코딱지 빨리 피해. 엄청나게 세다.
어, 오케이. 나 옛날에 말이야, 코딱지 파가지고 아빠 차에다가 다 붙여놨었어.
어. 니야 금쪽이라서 그래.
아,
자, 이 노란색이야, 노란색. 일로 와.
내가 강아지야?
이쪽으로 오라고 빨리. 아, 자, 삼 단계입니다 이거.
아, 뭐야.
이거 뭐 쉽지?
아, 뭐 올라갈수록 쉽네.
어, 회오리 점프.
점점, 점점 고쳐지고 있나 봐.
그치. 이게 지금 정상인으로 좀 돌아오는 중이요.
아, 맞네.
어, 자.
점점.
후! 야, 좋았어. 많이 올라왔어, 아름아!
오케이, 좋았어!
야!
오빠를, 오빠를 금쪽이에서 탈출시켜주지.
회오리 점프.
자, 나만 쫓아와.
응, 거기 아니야.
여기 맞아.
거기 아니야.
오, 그렇네.
해! 어디서 금쪽이가 그거 어? 길을 찾으려고.
<laughs> 이거 말넘심이네, 이거?
일로 따라와!
알겠어.
너를 어, 훌륭한 어른으로 키워줄 테니까.
어.
어, 아, 아, 어, 어,
어, 어, 어, 어, 깜짝이야. 어, 떨어질 뻔했다.
어.
자, 금쪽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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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따라라라. 아! 아! 와!
와, 죽을 뻔했다.
와, 오빠 죽었어야 되는데 진짜 아깝다.
어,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어. 와, 체력 근데 바로 차네?
아, 자, 오빠 같이 가.
다행이다. 자, 이쪽으로. 어? 어, 쉽지 않았어요.
금쪽이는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는다.
뭐? 금쪽이가 뭐 이상한 만물 그냥 어? 이상한 사람으로 그냥 묘사를 하네.
<laughs> 아니야. <laughs> 뭔, 뭔 소리야.
금쪽이도 사람이야.
아, 당연하지.
자, 이쪽으로 방심 no no? 어, 금쪽이가, 잠깐만, 금쪽이가 뭔가
그러게. 금쪽이가 이상해졌어, 오빠.
어, 방심 no no. 자, 이쪽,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점프 점프해서 오면은 충분해.
오빠 먼저 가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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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방심 no no?
어. 야, 이거 진짜 못 깰 사람은 시도도 하지 말아야 돼. 못 깨면 이거 금쪽이 된다니까.
맞아, 맞아. 맞아. 이거 괜히 했다가 금쪽이 돼. 자, 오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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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래. 빨리빨리 가봐, 알바 그거.
뭐? 나한테 가보라고?
어.
음, 왼쪽이야. 이거 왼쪽이야.
어, 가봐. Let's go. 멍청한 것. 방금 왼쪽 나왔으면 이번에 오른쪽이지. 응? 에헤레레레레레.
<laughs> 저 진짜 금쪽이네.
아, 난 먼저 간다. 안녕.
아, 진짜.
난 파란색이 좋으니까. 기다려요, 오영 박사님. 제가 갑니다.
오빠, 오빠는 금쪽이 탈출이 아니야. 금쪽이가 돼가는 과정 같아.
뭔 소리야. 이거 금쪽이 녀석 이거 말도 심하게 하네 저거.
어휴. 뭐? 내가 말을 심하게 했어?
못 배운 티 내고 있어 저거.
뭐? 못 배운데? 와, 말을 그렇게 심하게 한대?
에휴, 금쪽이 저, 저, 저 교육을 다시 해야 돼 저거.
에휴. 야, 나 맞다.
야! 오빠한테 야!
나 이제 금쪽이 할 거야, 오늘부터!
오늘부터라니. 넌 원래 금쪽이었어.
<laughs> 아니, 나 지금부터 금쪽이 할 거야. 나 삐뚤어졌어.
삐뚤어지기는 원래 삐뚤게 생긴 게 이거.
뭐야?
트롤짓 하는 사람이 있다면 옆으로 지, 옆에 있는 길로 지나. 나는 트롤이 있어도 이쪽으로 간다. 슛! 슛! 얏! 얏!
에이.
응, 안 되지. 아유, 저렇게밖에 못하네 이거.
아.
아유, 진짜. 자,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자, 아름이 지금 집중하느라 말 없어졌죠?
<laughs>
자, 이거 이 정도는 해줘야지.
아, 그치.
하초. 거의 다 왔어!
어, 거의 다 왔다. 오케이, 좋았어.
어!
우리 잼민이, 잼민이가 아니지. <laughs>
뭐? 재민이가 금쪽이라고? 너 큰일 났다 이제.
아, 무슨 왜 말 지어내.
너 큰일 났어 이제. 하하!
오, 저거, 저거 죽겠네, 저거.
하하하! 혼자자! 어이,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어이구, 이거 왜 이렇게 아파 이거?
가가가가가.
야, 금쪽이 화났어 지금.
그러니까 금쪽이 약간, 아, 그래. 이게 교육을 받다 보면 가끔 이럴 수 있어.
그래, 어휴, 큰일 날 뻔했다. 자, 괜찮아 그래도. 자, 아름이가 죽을 것 같은데.
난 죽어.
안 죽어?
응.
오케이. 그럼 계속 가보자고.
나에 대해 그렇게 함부로 말하지 마.
어,
<laughs>
알겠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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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자, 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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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다.
나 흑화할 거야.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네가 언제 엄마 말 들은 적 있어? 금쪽이 녀석.
<laughs> 내가 어, 얼마 말을 얼마나 잘 들어.
회아리 점프, 회아리 점프.
자, 오요.
화장, 화장. 어, 이거 뒤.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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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아, 나 체력이 없어요.
자, 자, 와, 오빠 괜찮아?
야, 저, 어, 알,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
야, 아, 아, 왜?
어, 오빠 좀 어려워졌어.
뭘 어려워 이 정도가.
아유, 저거 공감 능력이 없어요.
회아리 잡아, 회아리 잡아.
공감 능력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아유, 저건. 에휴.
음, 공감 능력 키우기 전에 점프맵이나 잘해.
뭐 어떻게 그 심한 말을 해? 어, 금쪽이가 하얘졌어.
하얘졌다고?
그 다음 하얘.
어? 이거 이제 이제 머리가 이제 새하얘진 거야.
아, 어.
맞았거나 치료를 받았거나 둘 중 하나지.
아, 치료받은 거지.
그런 거야?
어.
치료가 주먹일 수도 있어.
아, 아니야.
그런 거야?
어.
오, 이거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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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있는데 이거?
오, 오, 이거.
가자, 아름아, 금쪽이를 고치러.
오케이, 좋았어.
아, 진짜.
오빠를 고치러 가는 거야.
가자, 금쪽이, 금쪽아. 오, 오.
어?
좀 어려운데?
금쪽이?
마지막, 잠깐만, 잠깐만. 야, 금쪽이가 될 수 없어.
빠바바. 오!
어, 어. 금쪽이로 가버려, 아름아.
에, 아름이 금쪽이 아니다. 금쪽이.
밟으면 떨어진대.
예, 금쪽이.
아름이는 과연 금쪽?
밟으면 떨어진다고?
어.
절대 안 밟지.
야, 내가 먼저 간다. 당신은 금쪽이가 아닙니다. 간다, 보이고 있어.
이야, 좋았어. 아름이는 금쪽이가 아니야?
아, 사진 찰칵. 가, 당신, 당신은 금쪽이가 아닙니다.
우후! 따라따라단!
Yes! 자, 오늘 이렇게 금쪽이 타워를 해봤습니다. 저희는 깼으므로 금쪽이가 아닙니다. 다음 시간에 엄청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